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정성 가득한 보양식, 어하둥둥 능이 삼계탕. 깊고 진한 국물에 쫄깃한 능이버섯의 풍미가 더해져 환상의 맛을 선사합니다. 1.2kg 두 팩을 37,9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싱싱한 능이버섯과 닭고기의 환상적인 만남. 이삼계탕이다 능이삼계탕 4팩을 55,900원에 만나보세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넉넉한 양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서팔식품 능이삼계탕 1.3kg 한 팩. 깊고 풍부한 능이의 향과 삼계탕의 조화로운 만남을 19,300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저녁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 2위입니다. 양반 수라 통다리 삼계탕 20개 47% 놀라운 할인으로 62,700원에 만나보세요. 깊고 풍부한 맛의 통다리 삼계탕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김여사 백숙 보양식 능이 삼계탕 밀키트로 간편하게 몸보신하세요. 1400g 닭 2마리가 7% 할인된 37,000원에 훌륭한 맛과 영양을 선사합니다. 캠핑에서도 든든하게.